아, 오늘 갈 길이 멀어서 조금 일찍 일어났는데 새벽 사이에 비가 많이 왔었네요. 출발해 봅시다. 갑시다, 고님. 갑시다.
이십사 시간 현지 식당 가서 배 좀 채우고 끝없이 달릴 겁니다. 배 고플 때까지 달릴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달려봅시다.
오늘 몇 킬로?
육백.
구 킬로.
아씨.
<laughs> 육백구 킬로미터입니다. 저희 여기 베트남 와서 가장 최장거리고 조금 각오를 하고 가는데 쉬는 시간 포함 열세, 네 시간도 걸릴 수 있습니다.
비가 지금 와 있는데 다행히 지금 비는 그쳤거든요. 그래서 가는 중에 이제 해가 뜨고 땅이 마를 텐데 그 전에 좀 천천히 조심히 갑시다.
가보겠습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Bye bye. Thank you. Yeah.
간단하게 한 큐에 끝내줘야 돼요.
일리라.
와.
가자.
갑시다.
자, 보고 갈게요.
지금이다.
어, 지금.
이거 하는 것 같다.
갈까?
네, 이십사 시 하는 가게는 문 닫아서 지나오다가 문이 연돼서 그냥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밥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글이네. 어, 이 아침 메뉴 같은데요.
어, 아침에 먹다. 와우.
오호.
와. 또 너냐? 아침 몇 개 시켰죠?
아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부러 사실 많이 시킨 것도 있어요. 지금 에너지 보충을 좀 해놔야 유난 떨어야 될 만한 여정이긴 합니다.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부담이 되는 거지, 거리가.
그렇죠. 그리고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자, 인사하고 우리 밥 먹고 바로 쌩하니 출발할 겁니다. 네, 안전하게 올라와 볼게요. 베트남 남부 지방에 속하잖아요. 근데 중부까지, 다낭 호이안까지 한 큐에 갑니다. 육백구 킬로미터.
와우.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형님.
다 먹고 나니까 해가 떴겠네.
자, 갑시다, 형님.
자, 오늘도 완벽한 하루 만들어보자. 가자.
와, 따 이쁘다.
나트랑 굿바이!
굿바이!
와, 싱이네.
직진이요?
예, 계속 직진. 예. 예. 씨티 공일인데, 어, 도방이 가능하고.
오케이.
이게 씨티라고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닌갑다. 오른쪽에는 해 떠 있고, 앞에는 먹구름.
네. 아이고.
와, 왼쪽 산 봐라.
와.
엄청난데, 조명도 잘 받았다.
아, 꽤 많다.
걔들 와 이리 많노? 야!
야! 위험해!
들어가!
이 새끼들이 도로에 나와 뭐하노?
예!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좋다.
아, 논 봐라, 너. 쌀 겁나 나오겠네. 야, 벌써 십 퍼센트 왔다, 십 퍼센트.
벌써요?
십육 킬로미터 직진.
오케이.
자, 이제 진짜 사람 없는 구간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길 뻗은 거 봐라.
어우. 너무 빨랐어.
어.
너무 빨랐어. 학교인가?
어. 어, 저거야. 저 맛있는 거 이거.
<laughs> 안녕, 안녕, 안녕.
가자, 외장.
애들 안녕.
아, 저 모자 하나 사고 싶은데.
어, 저도.
마, 비 맞자!
고!
빗속으로!
갑시다!
탐험하는 코스로 들어가는 주인데, 지금. 안개 쫙 깔려있고.
자, 레벨 몇 짜리까, 여기?
비 존나 맞는 거 아니야?
<laughs> 미쳤다.
와, 여기 진짜
와.
미지의 세계인데?
와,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빨리.
들어가자! 입장!
Let's go! 어, 저 굽다, 굽다.
와! 와, 뭐가 이거! 비가 많이 옵니다, 지금. 진짜 한바탕 쉬어야 되나? 가자, 씨. 자, 젖어 있으니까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시골 주유소에서 기름 넣고 출발합니다.
갑시다.
고!
Go, go, go. Hey, 우리 산길이 계속 있나요? 아니면 빠지나요?
뭐 빠지는 느낌은 없어. 지금 한번 세워서 앞으로 길 양상을 한번 보고 가도 좋을 것 같다.
가다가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어요, 세요, 선생님.
아.
자, 가봅시다.
Let's go.
아직 새까맣게 남았습니다. <laughs> 산길만 한 오백 킬로미터 되네.
아, 얼마 안 되네.
산만 죽으라고 타네요, 그냥. 이 동네 소들은 제식 훈련을 받았나.
줄서 잘 가네, 저것들.
아, 와, 이 닭 봐라.
<laughs> 와, 소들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오이.
완전 길막인데.
와, 너 뭔데?
비켜줘. 안녕. <laughs> 헤이.
<laughs> 잘나게 없네.
헤이.
에! 먼저 인사해주고 처음이다.
어, 오지 말란 건가? 안녕. 왜 좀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어디 가니? 조심해, 얘들아.
출발할까? 가자.
호팅! 오! 자, 삼분의 일 왔어요. 삼분의 일. 남은 거리 사백십구. 해 질 때 같이 우리도 가겠다. 자, 쭉쭉 뺍니다.
아, 나온나? 아, 나온나? 오오. <laughs> 야, 이거 뭐 깡패도 아니고 너무한 거 아이가? 안녕. 오. 아, 비켜줘. 비켜줘, 얘들아. <laughs> 어. 와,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와, 왼쪽에 예쁘다. 옆으로 서기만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춥다.
벗고 가야 되나?
이왕 내린 거 벗고 갈까?
쌩쌩 달린다 진짜.
경치 너무 좋은데 화물차 빼고 다 좋아요. 우리 얼마나 왔냐면 남은 게 삼백 킬로미터 후반,
오케이, 반 조금 몰랐네 우리가 지금.
아, 한 사십 퍼센트 왔어요.
아, 많이 왔다.
음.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이 분.
저녁 일곱 시 정도에 도착이 될 것 같네. 음. 겁나 빼고 있는데 출력이 약한 거는 뭐 저희가 계속 얘기해서 아시겠지만 바람이 저희를 한 일, 이십 킬로미터 막고 있어요.
진짜 오늘 지금 맞바람입니다. 맞바람.
경치 진짜 너무 좋다.
구름 보자, 구름 미쳤다 진짜.
하늘하고 도로랑 옆에 고무나무 맞나? 대나무가.
아,
뭐 그려놓은
진짜 여기도 다 사방이다 그래 지금 사방. 어? 그렇지 않아.
국민체조 시작!
고고고! 힘냅시다!
Five, five, five.
파이브.
Yeah.
다섯 배 올리신 거 아니야?
잠깐만, 오천오백, 이백오십 원?
경치 좋은 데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 물 샀습니다. 주유소에서. 저 혹시나 냉각수일까봐 먹어도 되는지 물어봤어요.
아, bottle drinking water 돼 있네.
오케이, 안심이야.
우리가 먹는 건지 바이크가 먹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차가 드링킹 할 수도 있잖아. <laughs> 아, 잘 보고 들어갈게요. 바이크 옵니다. 가서 봐줄게. 아, 아무도 없어. 소밖에 없어.
와, 죽인다!
오, 앞에 정차. 공안, 공안, 공안. 웃었어. 공안 웃었어. 역시 경례를 해줘야 돼. <laughs> 여기다! 라면이다! <laughs> 라면이다! 우! 야, 이거 활주로 아니야? 활주로? 설거지 안 한 거는
어, 이거 있네. 아, 그래, 이거 좀.
그래, 가져갔지.
나이스.
우리 이게 일 점 오 리터지 지금.
네.
살짝 헹가자 이거 냄비를.
오케이.
요까지가 헌 거.
됐네. 하나,
예?
둘.
와, 물 좀 작은데? 이씨, 진라면 가라앉나? 와일로 이거.
최대한 살린 거예요, 형님.
그래?
제일 안전하게 살린 거예요. 불 갑니다. 오케이.
예.
와, 바람 안 불어 좋다. 와, 미쳤다, 날씨.
예. 와, 냄새 벌써 좋다. 고급 세트가 있거든. 요거.
이게 고니엠이 배달시켜 먹고 보통 일 인분 시키면 하나 주거든요. 근데 일 인분 안 시킨 거지. <laughs> 아, 이게 제일 프리미엄이에요?
이게 프리미엄 내가 아끼는 거란 말이야.
쏘대요?
아, 그거 쓰라니까. 젓가락 알지? 뭐가 좋은 젓가락인지. 동글동글한 대나무 젓가락과 스푼.
고급이네.
스푼도 이거 되게 깊디. 어.
다르다. 시각이 다르다. 시각 차이가. 스프에 스프이지 뭐.
나 티스푼 갖고 있다.
<laughs>
니 걸로. <laughs> 오케이. 소리, 소리는 너무 좋은데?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예.
아, 씨, 맛있겠다.
와. 야, 물량 딱이네.
제 라면 잘 끓입니다, 형님.
그러니까.
라면 잘 끓여요.
물량 딱이다.
아, 맛있겠다.
아, 뜨거워. 불 꺼도 되겠다.
잘 빠놨네. 잘 퍼지게.
와.
진짜 맛있다. 아.
아.
음. 먼저.
냄새? 아, 타이밍 별로였다. 회전과 동시에, 아, 어, 죽이제.
와, 너무 무거운데. 와, 고순대.
원래 처음이 좀 불리하다.
고순대.
그래서 머리 있어야지.
우와. 아, 죽이네.
자, 저희는 라면 마무리하고 이륙 가겠습니다.
짠. 짠.
아, 맛있어.
든든합니다.
오케이, 진짜 잘 끓여 먹었다.
너무 맛있었어요.
저 끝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반 넘게 왔으니까 안 쉬고 한 두 번 쉴 것 같네.
갑시다.
<laughs> 고!
와! 자유다! 손 다 됐어요! 와. 미쳤습니다, 형님. 에, 깜빡이 켜요, 깜빡이. 한쪽이라도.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춥기도 하고, 시야도 안 보이고, 쉽지 않습니다. <laughs> 길 뭔데?
우리 이래 왔거든 지금.
예.
그냥 대충 이래 왔어. 어?
아.
여기서부터 강이 있다.
예, 저까지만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계곡일 거야. 이게 완전 해수면 높이는 아닐 거야. 이거 존나 높다 이렇게. 와, 내가 완전 졸았다. 꿈꿨다.
안 돼, 형님. 위험해요.
어.
갑시다, 형님.
고!
<laughs> 아, 이게 어렵다.
아, 씨, 땅바닥이 안 보이네.
그러니까.
이게 산 정상 방향이고 쭉 여기는 구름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요 구름이 살짝 걷힐 때 저 밑에 마을들도 보이고 그래요. 더 어두워진다.
아우, 추워라 씨.
해가 저쪽 어딘가에 있을 거야 지금. 우리 눈높이 바로 앞에 해가 있어요 지금. 물론 해가 넘어가서 그렇죠. 바보 아닙니다. <laughs> 오토바이도 조금 산길 혹사당해서 브레이크도 약간 과열됐고 잠깐 휴식하고 다시 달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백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래도
얼마 안 남았네 이제. 진짜. 우와, 뭔데? <laughs> 미쳤다. 이거 밑에 강, 강이잖아요 지금. 어우, 쫄리는데. 와, 지금 앞에 지금 난리 났습니다.
저, 아, 저 앞에 보이나? 거의 무릎 높이까지
예, 보입니다 이제. 아. 와, 저기 어떻게 가지?
완전 난리 났어요 지금. 길 보이세요? 아, 지금 저희 해져서 아예 시골길로 지금 겨우 돌아왔는데
와,
저 진흙 지금 다 파면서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 와, 큰일 났습니다. 우리 짐도 무거워서 저거를 지나갈 수 있을지 지금 좀 걱정이 됩니다. 와, 야, 차 넘어간다 저거.
와,
차 넘어가는데? 어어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행히 차 안 넘어갔습니다. 와, 이거 카메라에 잡히지도 않네.
잘 안 잡힌.
뭐 예상 못한 바는 아닙니다. 가자.
갑시다 형님, 가봅시다.
가보자. 이 세나 꺼졌네.
예.
일단 이 늪지대를 벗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공사하고 있고 진흙탕이고 길은 없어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계산됐을 때 백삼십오 킬로미터 남았다 이제.
오케이.
진짜로. 지금 화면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저희 앞에 보세요. 말도 안 돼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아무도 가는 사람이 없는데 저희도 여기가 길이 막혔는지 아닌지 몰라요. 근데 오늘 뭐 밤새서라도 어쨌든 안전하게 도착해 보겠습니다. 이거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노마랑 저랑 둘이서 해결해야 되는 상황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형님.
이렇게 강제 모험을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지금 거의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백삼십오 킬로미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가봅시다 형님. 조심히.
어, 가자.
갑시다 형님.
파이팅!
어이.
귀신 나오면 난 모른다.
오케이. 우와. 와우. 와우. 야, 시다 이거. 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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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다. <laughs> 와, 바로 또 나오네. 이야! 갑시다 갑시다. Yes! 예! <laughs> 가자! <laughs> 여기에요. 예! <laughs> 야, 드디어 건너왔습니다. 저희가 우회한 길을 돌아 돌아 돌아왔는데 드디어 건너서 이제 지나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아, 마음이 놓입니다. 안내해 주신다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 형님 덕분에 왔다. 고니엠 역시 든든합니다. 아, <laughs>
너무 좋겠다, 씨. 와, 근데 씹창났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우와.
그냥 신발 버리려고.
<laughs> 난리 났습니다.
똑같은 거.
진흙 보이시나요? 아니, 색깔이 이게 약간 좀 흙 같아서 그래.
누, 누가 노가다 갔노? 베트남 올 거면 그냥 오지 마세요. <laughs>
와, 씨.
이거 저희 바른 거 아닙니다. 헬멧이 쉴드가 여기까지 내려오고 턱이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는 매연을 맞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덜 맞네. 나 그래도 마스크 썼다고.
마스크를 썼어요. 치사하게.
써서 이 정도고 안 쓰면 이 정도고.
네. 큰 강이 있어요. 우리가 건너려고 했었던 시기 때 강이 한 삼십 미터 정도 돼 보였어요.
맞아요.
근데 그 강을 건너는 다리가 뻘밭에 있던 그곳을 지나갈까 말까 한참 고민을 하다가 지도를 살펴보니 강 따라 쭉 거의 한 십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또 다리가 있는데 내려와서 봤더니 다리가 열려 있었어요.
맞아. 제가 이거를 영상에 담긴 담았는데.
다만 근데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을 수는 있어요.
어, 그니까. 예!
제가 선두에서 지도 계속 봐가면서 이게 또 정해진 길이 아니었어요. 그냥
진짜.
지금 저희 집 나온 지 다섯 시에 나왔으니까 이십 시 삼십 분이 넘었습니다. 방금. 방금 도착해서 콜라 하나 시켰고요. 밥은 당연히 못 먹었습니다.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
숙소를 아직 예약도 못했는데 예약하고 이동을 하면 호이안까지 접근을 했을 때 지금 두 시간 반 정도가 소요가 되거든요. 십칠 시간 반 예상합니다. 큰 위기였는데 아무 데미지 없이 뿌듯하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지나니까 재밌지.
그러니까 저
만약에 바퀴 하나 터졌다 생각해봐. 만약에 펑크라도 났으면 튜브 교체를 해야 돼요.
튜브가 있긴 있는데 저거를 다 어떻게 교체할 수 없지.
이 아밤에 아무튼
아무튼 고생했습니다, 형님. 잘 왔다. 아, 이제 남은 뭐 백 킬로미터, 두 시간 반.
빠르게 못 갑니다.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한번 가봅시다, 형님. 가서 뵙겠습니다.
안녕. 아직 백십칠 킬로미터 남았네. 다리 앞으로 일곱 개밖에 없더라.
뭐 같은 날이겠어, 형님.
그래, 괜찮겠지? 출발하겠습니다.
소리 이상한데.
아니, 씨.
Do I have what it takes?